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의사소통이 이렇게 어렵다니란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이 호소하는 고통은 다양합니다. 그 중에는 외도 관계가 정리되지 않아 고통을 호소합니다만, 그것 못지않게 많이 듣는 호소 내용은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에 제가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에게 많이 강조하는 것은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의사소통을 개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말처럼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부부의 평소 의사소통이 미숙하다 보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의사소통에 대해 다루어 봅니다. 일 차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외도 직면 후 부부는 서로 다른 위치에 선다는 것이죠. 한 사람은 외도 행위자로서 다른 한 사람은 외도 피해자로서 각각 다른 위치에 서게 되는 것인데요. 이런 위치는 외도에 대해 다른 관점과 시각, 그리고 해석과 이해를 하게 만드는 구조가 되죠. 이에 제가 외도 관련 부부 상담을 진행하며 개별 상담을 해보면 같은 사안도 다르게 해석하거나 이해하는 모습이 많습니다. 여기에 각각 의사소통의 방법도 다르고 상대방의 말에 대한 감수성, 민감성, 문해력, 그리고 행간 읽기에서 오류가 많다 보니 외도 부부의 의사소통은 엉망진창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외도 부부들은 외도 직면 후 하루가 멀다 하고 부부싸움과 다툼을 이어가며 마음에 응어리가 쌓입니다. 여기에는 외도 피해자뿐만 아니라 외도 행위자도 마찬가지죠. 그중 몇 가지 경우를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억압을 통한 표현 부족이 있습니다. 의사소통에는 표현과 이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표현을 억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외도와 직면 후 부부 사이에는 억압이 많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는데요. 스스로 자신을 억압하는 경우와 타인을 억압하는 경우죠. 일반적으로 외도 부부는 스스로 자신을 억압하는 경우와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를 억압하는 경우가 있죠. 후자의 경우 외도 피해자가 외도 관련 이야기만 꺼내면 또 그 이야기한다. 언제까지 외도 이야기를 할 것인데, 난 다 잊었는데 넌 아직도 외도 사건을 기억하니 등등 외도 피해자의 표현을 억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스스로 자신을 억압하는 경우로는 내가 외도 이야기를 꺼내면 상대방이 화를 내겠지. 외도 이야기를 하면 배우자는 이혼하자고 할 거야. 괜히 외도 이야기 했다가 나만 손해보면 안 되지 등과 같은 자기 검열 때문에 내면에 담긴 말을 꺼내지 않죠. 이에 억압으로 인한 부작용과 후유증이 생기는데요. 마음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며 억울한 심정 때문에 분노 감정을 비롯하여 우울과 불안 등 부적 감정이 활성화됩니다. 표현의 억압은 마음의 욕창을 만듭니다. 따라서 우울장애 혹은 분노조절장애가 생기는 것도 표현해야 할 것을 표현하지 못하고 억압하거나 억압당하면서 생기는 부작용과 후폭풍이죠. 따라서 외도 직면 후 억압기제가 부부 사이에 존재한다면 효과적 의사소통을 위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둘째, 무시를 통한 마음의 상처입니다. 외도 직면 후 외도 피해자는 시시때때로 외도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런데 외도 행위자는 이런 외도 피해자의 표현에 대해 저항하는 경우도 있지만 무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시에는 경청하지 않는 태도, 조롱하는 태도, 비아냥거리는 태도, 자리를 박차고 회피하는 태도 등 다양한 모습이 있죠. 배우자에게 무시받은 사람들은 자존감도 떨어지지만 마음의 상처가 더 깊어지며 고통이 강화됩니다. 그런데 외도 행위자는 자기 방어적, 자기 중심성 때문에 외도 피해자의 고통 호소를 무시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말로 조롱과 무시를 하는데요. 계속 외도 이야기를 해보았자 당신만 손해야. 또 외도 이야기야. 내가 외도 피해자면 금방 잊었을 거야. 더 묻지 마라. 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으니까. 너 정신병자 같아. 정신건강과나 가봐라 등등. 조롱과 무시는 외도 피해자의 아픔과 상처를 더 곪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죽을 것 같은 고통으로 탈바꿈하죠. 따라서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의사소통 개선은 즉시 필요하죠. 부부의 의사소통을 개선하지 않으면 외도 직면 후 다양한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침묵을 통한 수동 공격입니다. 외도 직면 후 외도 피해자는 외도 행위자에게 수많은 질문을 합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왜 했는지에 대해 외도 피해자는 외도 행위자에게 묻고 또 묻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의사소통이 좋지 않은 부부들은 화와 짜증은 물론이요, 어떤 경우에는 가정폭력까지 벌어지죠. 여기에는 외도 행위자의 가정폭력도 있지만 외도 피해자의 가정폭력도 많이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화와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억울함과 배신감에서 오는 공격성을 잘 통제하거나 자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가정폭력이죠. 여기에 외도 행위자도 자신이 잘못했으니 외도 피해자의 가정폭력을 가볍게 여길 경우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왜냐하면 폭력의 속성 중 하나가 강화 기능인데요. 폭력은 행사하면 할수록 강화된다는 것이죠. 이에 부부관계가 안정화되더라도 폭력을 멈추지 못하죠. 여기에 술 문제까지 더해질 경우 술만 마시면 폭력이 발생하는 부작용과 후유증이 생기죠. 한편 본론으로 돌아와서 외도 피해자의 질문에 침묵으로 일관하는 외도 행위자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외도 행위자의 입장을 들어보면 동일한 질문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던지는 외도 피해자의 모습에 지치고 두려워 답변을 하지 않는 방법을 선택한다고 말하는데요. 큰 틀에서 보면 이런 경우가 부부의 의사소통이 망가진 경우죠. 그런데요, 침묵은 외도 피해자에게 또 다른 뇌관이 됩니다. 이 점을 외도 행위자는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의사소통 중 침묵은 수동 공격의 하나로 탈바꿈합니다. 공격에는 능동 공격이 있고 수동 공격이 있는데요. 만약 어떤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하지 않고 침묵을 할 경우 질문자는 자신의 질문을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면서 상대방에게 공격당한 느낌에 빠지죠. 이를 수동 공격이라고 하는 이유도 직접 공격은 없었지만 공격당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분노가 격노로 폭발하죠. 따라서 부부 사이에 외도 직면 후 침묵은 더 큰 화를 몰고 옵니다. 그런데 외도 직면 후 부부 사이 의사소통을 개선하지 않고 억압, 무시, 그리고 침묵의 전략을 암묵적으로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사용할 경우 부부관계 개선과 외도 문제 해결은 요원하게 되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의사소통을 개선하는 것은 급선무 과제가 됩니다. 이런 구조적 개선 없이 부부 대화나 소통을 시도할 경우 부부는 서서히 소진되고 피곤하며 지쳐가게 됩니다.
결국 이런 소진의 과정이 이혼을 불러오는 방아쇠가 되죠. 바라기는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의사소통이 불안정하거나 말이 통하지 않거나 답답함을 느낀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것이 외도 문제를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야말로 앞으로 부부로서 살아가는 데에 고기가 아닌 고기 잡는 법을 배우는 도움과 지혜가 됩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의사소통에 대해 다루어 보았는데요. 내용에 공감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